어젠가요? 고발하셨죠. 더불어민주당의 김현, 전용기, 김동아, 양문석 이 네 명의 의원을 무고죄로 고발하셨던데 보니까 이 대북송금 사건에서 경기도가 북한 쪽에 건넨 돈을 이재명 지사의 방북 대가다.
예.
대표님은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거를 이제 민주당의 허위 사실이다 이러면서 고발했고 그거에 대해서 무고죄를 역고발하신 건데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방북 저는 대가라고 했고 민주당은 방북 비용이다라고 판결이 나온다고 했어요.
예. 예. 예.
근데 방북 대가나 비용이나 하얀색이나 흰색이나 다릅니까? 저는 이게 민주당이 늘 해오던 입막음용 허세였다고 생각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바로 저를 고발해라. 그럼 내가 무고죄로 맞고발해서 우리 한번 다퉈보자 제대로 이렇게 얘기했던 것이죠.
예.
그런데 정작 민주당은 고발한다는 25일에는 고발 못하고 그리고 제가 계속 고발하라고 독촉하니까 그 다음날 소리 소문 없이 등 떠밀리듯이 고발했어요.
예.
나경원 의원도 그날 고발했는데 그때는 보통 정치인들 많이 하는 고발장 들고 가는 쇼 있잖아요.
예.
그거 했더라고요. 근데 저한테 그거 안 하고 소리 소문 없이 했던데요.
아, 그래요? 예.